네, 반갑습니다. 김영준 교수입니다. 네, 치과 마케팅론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신뢰를 바탕으로 한, 그죠? 그 마케팅 포인트에 대한 얘기를 좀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더 활용하는 방법 중에 몇 가지를 좀 짚어보겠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 치과의 가장 중요한 핵심 상품은 뭐죠? 네, 바로 원장님이에요. 원장님. 원장님들이 들으면 기분이 참 묘할 수 있어요. 되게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원장님은 우리 치과의 뭐죠? CEO죠. CEO. 네, 최고 경영자이잖아요. CEO인데 동시에 뭡니까? 우리 프로덕트, 상품이에요. 치과는 치과 의사의 진료를 제공하는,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의료기관이죠. 그럼 상품이에요. 동시에 CEO이면서도 상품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CEO를 홍보하자는 게 아니에요. 우리 상품을 환자분들에게 어필을 하는 겁니다. 자, 환자들은 기본적으로 양질의 좋은 진료를 받고 싶어 하면서도 동시에 이기적인 생각이 동시에 나오죠. 싸게 하고 싶다. 세상에 싸고 좋은 건 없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죠. 근데 왜 어떤 딜레마가 있냐면, 저는 실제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교정 같은 경우에 교정 전문의가 계시고 교정 전문의가 아닌 분이 계세요. 그러면 환자는 어디서 교정을 해야 돼요? 그냥 이렇게 질문을 하면 당연히 전문의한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천만에 그렇지가 않아요. 실제로 교정을 많이 하는 치과들 중에서 비전문의인데 교정을 오히려 지역에서 짱먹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핵심은 이거죠. 우리가 뭐 제가 이렇다 저렇다라고 제가 얘기를 뭐 할 수는 없는 거고, 가정을 내려볼게요. 그냥 가설. 자, 교정 전문의는 모든 환자를 다 교정으로 치료할 수 있다고 가정할게요, 제가. 근데 비교정 전문의는 어때요? 굉장히 어려운 케이스의 환자의 30%에 대한 교정은 시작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핵심은 이 의사 선생님이 자기가 이 교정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명확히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고, 만약에 자기 역량을 충분히 알고 있다면 환자한테 첫 번째 이런 설득이 돼요.
우리 따님 케이스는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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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렇게 어려운 케이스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유, 옆 치과 가면 정말 또 훌륭하신 우리 교수 출신의 교정 전문의분이 계시지만, 거기서 하시면 물론 더 좋겠지만 비용이라는 걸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요런 케이스는 오히려 저희 병원에서 간단하게 깔끔하게 좀 저렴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케이스는 우리 전문의 선생님한테 가시나 저희 병원에서 하시나 큰 차이가 많이 나지 않고, 오히려 이런 난 케이스 이런 거는 저는 못합니다. 그런 분들은 저희가 이쪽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굉장히 문제는 신뢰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표현이. 그러면 사람들은 생각하죠. 나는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거라면 이왕이면 결과가 큰 차이가 없다고 믿으시면 조금이라도 저렴한 치과에서 하고 싶지 않아요? 네. 너무 당연한 거죠. 네. 그게 바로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반면에 우리가 이제 교정치과에서 교정 전문의라고 한다면은 교정 전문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만큼 수련을 더하고 공부를 더 하셨고 더 케이스를 많이 보셨기 때문에 옆에 저렴하게 하고 있는 치과하고 수가를 맞출 수가 없어요. 왜 맞출 수가 없냐면 수가를 똑같이 낮춰버리잖아요. 그럼 거긴 더 낮춰요. 그래서 결국은 똑같은 간격이 계속 유지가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그 교정 비전문의 치과에 제가 경영자라면, 아니 저기 전문의가 이 정도 가격하면 같은 가격하면 경쟁력이 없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싼 게 나쁜 게 아니라 가격이 저렴한 건 굉장히 좋은 경쟁력이에요. 그건 값이 높을수록 경쟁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연봉도 마찬가지잖아요. 몸값이 높을수록 채용에 대한 경쟁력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가치가 높기 때문에 CEO들이 그런 많은 돈을 주고 그 사람을 쓰는 것이지, 가격은 싸면 쌀수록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치과 워크샵 강사 이런 걸로 굉장히 저렴한 강사이기 때문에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혹시 뭐 워크샵 같은 거 할 때 이런 테마가 있다 그러면 좀 저렴하게 뭔가 좀 강사를 쓰고 싶다라고 하면 저를 불러주시면 제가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는 잘 해드린다는 거. 대신에 과외비는 비싸요. 이렇게 직원들의 어떤 상담이라든지 이런 거 트레이닝 이런 거 봐주는 거 이런 거는 좀 비쌉니다. 이유가 워크샵은 따라가면 재밌잖아요. 맛있는 거 먹고 소주 한잔 먹고 친해지고 막. 근데 상담은 과외는 스트레스예요. 이건 잘 해야 되잖아요, 얘가. 그리고 결과가 바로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당연히 비용이 다르다라는 거. 갑자기 쓸데없는 얘기를 했는데, 자, 요약하면 어떤 확실한 명분을 주느냐에 따라 양쪽 말이 다 맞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치과, 특히 원장님의 장점을 중심으로 어필하고, 왜? 의사는 모든 치과 의사가 달라요. 장비는 똑같은 장비가 나올 수 있거든요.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도 오스템이라고 하는, 덴티움이라고 하는, 스트라우만이라고 하는 같은 회사의 제품을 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네. 그 다음에 교정도 일본의 클리피시라고 하는 브라켓 똑같은 거예요. 차이가 뭐냐? 어떤 의사가 진료를 하느냐, 이게 제일 큰 것이고, 그 외에 부수적인 게 AS 기간이라든지 뭐 이런 잡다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차이점이 느껴지고, 환자는 여기서 어떻습니까? 또 차이가 느껴지는 게 가격, 분위기, 뭐 종합적인 걸 판단해가지고 결국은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핵심은 이번 시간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한번 우리 원장님의 나중에 장점을 찾아보시라는 겁니다. 지금 수업을 들으시는 학생들은 지금 이렇게 마케팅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작년에 치과 경영관리학 수업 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 이거 김영준 교수님한테 들었어요 해가지고 치과 가면 여러분들이 어떤 그런 관리자 간부가 될 수 있냐? 절대 그렇지 못합니다. 100년 지나서 저한테 수업 받았던 게 이제 아록아록 이렇게 기억이 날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치과 뭐 경영관리학이든 뭐든 여러분들이 지금 기억을 지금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나중에 1년 차라서 회의에 참석하더라도 원장님의 장점을, 강점을 찾아내는 그런 일들을 해보세요. 연습도 해보시고 환자분들한테 어필하려면 우리 상품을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 원장님의 장점이 뭔지는 찌르면 바로 나올 정도는 돼야 된다라는 거죠. 아, 저희 원장님이 정말 이 진료만큼은 너무나 잘하십니다. 어떻게 하십니다. 이렇게 칭찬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 이거는 원장님이 좋아서가 아니고요. 환자분들은 좋은 의사한테 치료를 받고 싶어요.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좋은 의사라면 그걸 소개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환자분한테. 그런데 이게 원장님이 스스로 자기가 나서가지고, 아, 제가 이 치료를 참 잘합니다. 제가 참 대단한 의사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누군가가 해줘야 돼요. 되게 수줍음이 많고 그런 표현을 못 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관리자분들이 나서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가끔 보면 아쉬운 게 그 치과 대학에 임상 교수로 나가시는 분 있죠.
무슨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의 임상교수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시는 경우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렇게 임상교수로 가시더라도 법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고 학교에 있는 사번이 나옵니다. 겸임교수들도 다 나와요. 사번 직원이에요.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뭐 다 조회하고 뭐하고 되고 명함 나오고 하는데 엄연히 학교의 교직원이란 말이에요. 단지 임상실에서 직접 치료를 하고 학생들한테 보여주고 좀 가르쳐주고 그 역할을 맡는 거잖아요. 예. 어쨌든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면 교수님이잖아요. 그죠? 저도 우리 학생들이랑 같이 지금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가면 교수님이에요. 근데 <laughs> 사실은 좀 힘들어. 여러분들하고 수업하는 게 이게. 예. 왜 힘드냐면은 어찌 보면 이런 마케팅이나 이런 심리학 이거는 바로 써먹거나 국시에 들어가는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그 욕구를 참 만족시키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지. 근데 이제 감히 말하지만 그런 아까 얘기했던 교수님 있잖아요. 임상 교수님. 나중에 국시치고 취업을 했는데 원장님이 실제로 옆에 있는 대학병원에 임상 교수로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병원에서는 뭐예요? 그냥 원장님이잖아요. 그러면 아이 원장님 이렇게 외부적으로 이런 활동하시고 하고 환자분한테 알려드리고 하면 오히려 더 신뢰가고 좋은데 왜 안 하세요? 라고 했을 때 그냥 본인이 부끄러워서 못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는 먼저 나가서 이런 거 프로필 같은 거 이렇게 딱 붙여주고 그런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마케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어딥니까? 저기 동작구 쪽에 치과에 제가 총괄 관리자로 있었을 때 그 원장님이 그 서울대학교 그 구강외과 쪽에 임상 교수로 나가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렇게 좋은 게 있으면 얘기를 하시지 왜 이걸 제가 찾아야 되겠냐 했더니 아이 그건 뭐 그런 거 가지고 됐어요. 그러길래 아니다 해가지고 그거 뺏어가지고 직원들한테 제가 통보를 한 거예요. 우리 앞으로 강 원장님은 병원 내에서 호칭을 교수님으로 부르도록 합시다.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 교수님 교수님이라 부르는데 뭐가 문제예요 그게. 처음에는 막 그냥 싫어, 낯가림이 너무 심했어. 근데 제가 좀 고집이 있거든요. 그냥 무시하고 했어요. 무시하고. 근데 놀라운 현상이에요. 그렇게 이제 며칠 지나고 나니까 환자들이 강 원장님이 아니라 강 교수님을 찾기 시작해요. 그리고 진단을 내릴 때 감히 거기에 대해서 불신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처음에 여기 병원 동네 치과 원장님일 때는 서울대학교 한번 가볼 거다 했는데 알고 보면은 서울대학교에 있는 지금 교수들이나 그 사람들이 후배들이고 심지어는 본인이 거기 출강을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감히 환자들도 거기 있어서 찍소리 못하고 고분고분해지는 거죠. 돈도 막 깎아달라고 하네요. 감히 어떻게 저희가 이거를 깎아달라고 하겠습니까? 단지 믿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잘해주세요. 상담이 너무 쉬워지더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원장님이 이런 사례가 있다고 이렇게 쫙 해가지고 또 유명해진 거예요, 이게 상황이. 근데 이 얘기를 뭐 직접 그 원장한테 들었는지 딴 사람한테 들었는지 그게 또 되게 부러웠던 또 원장님이 한 분이 있었던 거죠. 왜냐면 거기는 직원들이 다 교수님 이렇게 불러줘가지고 병원 완전히 뽀대나고 잘 되고 막. 근데 본인도 저기 꽤 유명한 대학교에 교수로 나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막 치주과 교수로 이렇게 딱 나가고 있었는데 이제 관리자 중에서 그걸 먼저 이렇게 제안을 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고민 고민하다가 직원들을 모아놓고 얘기를 한 거죠. 앞으로 원내에서 나를 부를 때는 봐, 내가 여기 치주과 내가 이렇게 매주 지금 나가고 있으니까 앞으로 나를 교수님으로 불러라고 했더니 문제는 웃겨요. 왜냐면 이게 관리자가 시킬 때는 애들이 네라고 하는데 원장님이 직접 나서서 앞으로 나를 이렇게 부르라고 했더니 애들이 뭐야, 저 왜 저래? 이상한데? 뭐 그러는 거죠. 일단 권위가 안 살아. 근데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뭐 시키니까 뭐 부르긴 하죠. 근데 이제 뭐 사고가 하나 터졌어요. 환자분 이렇게 계신데 이제 그 우리 직원이 와가지고 어때요? 그쪽 직원이 가서 아, 교수님 저기 뭐 수술 준비됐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원장님이 좀 오바를 하신 거죠. 어떻게 오바했냐면은 박 선생, 내가 환자분 앞에서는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했잖아. 오히려 그러니까 이 말한 직원이 굉장히 무안해진 거예요. 이게 뭐냐, 자기가 부르래서 불렀더만 환자 앞에서 일부러 더 폼 잡으려고 지금 저러고 있다고 짜증이 이제 확 난 거지. 어쨌든 그래서 길게는 못 갔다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자, 어쨌든 이게 그 임상심리학에 나오는 권위의 법칙과 동시에 마케팅에서는 이 원장님이 우리의 주력 상품이기 때문에 우리 주력 상품을 포장하고 환자들에게 더 어필하는 건 반드시 뭐 중요하다는 부분이죠. 그러려면 이 원장님의 모든 장점을 다 꺼내보세요. 뭐 전문의인지, 뭐 보철과 전문의다, 구강외과 전문의다, 뭐 교정과 전문의다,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실제로 과거에 케이스가 좋은 것들이 있으면 싹 정리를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다수 식립 임플란트 케이스가 되게 잘하신다면 옛날에 사진을 정리를 해놔야지 환자 앞에서 쫙 보여주지. 그냥 말로만 저희 원장님 잘하세요 그러면 환자가 와 진짜 잘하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보여줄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뭐 그런 멘트. 그 다음에 제가 이 앞 영상에 얘기했지만, 저 되게 이쪽 일이 하면서 저희 부모님 임플란트는 저희 원장님한테 처음 맡겨봤어요. 그렇겠지. 그 앞에 일할 때도 부모님이 이가 안 빠지셨으니까. 근데 어쨌든 실제로 어머님 이름 딱 놓고 가족 이렇게 나왔을 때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을 주는 법, 마케팅 중에 하나는 그 원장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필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환자는 전화 한 통에 감동한다 라는 거죠. 네, 그 감동의 포인트라고 하는 건 항상 기본적으로 기대하지 않았던 상황에서 뭔가 배려와 호의 이런 게 왔을 때 우리가 감동이라는 걸 느끼죠. 그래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환자분들한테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예, 수술 환자분이나 뭐 오늘 치료 좀 되게 힘들었던 분 마칠 때 아유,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돼서 전화 드려봤습니다. 좀 피는 멎었습니까? 어떻습니까? 이 전화 한 통에서 굉장한 파괴력이 생기는 거죠. 신뢰가 생기는 거고 로열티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요 앞에 제가 모시던 원장님이 참 이제 좋았던 게, 이제 표현은 되게 서툴러요, 그 원장님이. 근데 장점이 뭐였냐면 제가 뭘 시키면 해. 그래서 수술이나 이런 거 끝나고 나서 제가 포스트잇에다가 오늘 누구 이렇게 해서 좀 확인 좀 해달라고 하면은 퇴근하시기 전에 그 병원 전화로 직접 해요, 의사가. 예. 그러니까 아무리 그것도 물론 병원에서 전화를 해주면 감동스럽죠. 근데 의사가 해주는 것만큼 파괴력이 큰 건 없습니다. 예. 근데 대부분 의사 선생님들 싫어하죠. 그래서 보통 관리자나 뭐 실장급들이 그걸 하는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졸업하고 나서, 나 진짜 이거는 알려주는 건데, 수술 환자 끝나고 나서 병원에 남아서 전화 한 통씩만 하고 퇴근하면 해봐요. 여러분들 절대 그 원장님이 여러분 놓지 않습니다. 월급 달라는 대로 줄 거예요. 꾸준히 그냥. 예. 대신에 그 환자하고 라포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최소한 들어갈 때 인사라도 하고, 수술 들어가기 전에 어머님 제가 수술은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제가 아는 분이셔가지고 제가 좀 다른 선생님들한테 좀 잘 좀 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실제로 되게 예민하고 뭐하고 뭐 이러면은 부탁을 하는 거예요. 가능하면 이 부탁도 환자분 보는 앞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생색내는 게 아니고 환자분을 안심시키는 거예요. 예, 환자분 보는 앞에서, 아, 선생님, 여기 어머님 굉장히 좀 예민도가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천천히 하더라도 최대한 안 아프시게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내가 오더를 하는 거는 이 우리 선생님한테 오더도 물론 맞지만 환자분이 들으라고 하는 게 더 큰 거예요. 그 부분은. 네. 그럼으로써 안심이 되죠. 실제로 듣는 사람도 아, 그렇구나, 신경 써야겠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아도 제가 친한 분이든 누구든 속에 앉아서 오셨을 때 제가 예진실에 딱 같이 들어가는 순간 저희 원장님이 아세요. 아, 이 환자분한테는 뭔가 좀 김영준 교수가 뭔가 그게 있는 거다. 그러니까 혹시 조금 더 내가 배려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얘기를 해달라. 그런 암묵적인 어떤 신호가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화 한 통에 감동한다라는 거는 당연한 거죠. 그런 부분은. 그리고 문자 이런 것도 좋지만 문자 같은 경우에 되게 기계적이잖아요. 그 스팸처럼 보이고 예약 문자 이런 거. 전화가 부담스러우면은 문자 메시지로 보내는 것도 상관은 없는데 보낼 때 이런 게 있어요. 그냥 기계적인 거 말고 어머님 저 여기 땡땡 치과 누구예요? 오늘 여기 걱정되셔서 제가 직접 문자 보내드립니다. 며칠 날 여기 실밥 뽑으러 오실 때 그때 한번 뵙도록 할게요. 최소한 좀 인간미가 좀 느껴지게끔 위에 말이라도 좀 직접 좀 쓰는 게 좋죠. 그런 게 이제 좀 차별화된, 직접 씀으로써 어떻습니까? 감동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어때요? 편지 받을 때 손편지가 좋아요? 아니면은 이게 프린트로 인쇄해 준 편지가 좋아요? 딱 그 느낌인 거죠. 그 느낌. 그래서 이제 관리하는 환자분들은 이제 그렇게 이제 가고, 이게 환자와 어떤 병원의 관계를 떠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담도 하고 고민도 들어드리고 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이제 뭐가 되냐면 저하고의 인연을 계속 이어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치료가 아니어도 어때요? 사적으로라도 뭔가 교류를 하고 싶으니까 평상시에 오다가 어때요? 저하고 교류하고 싶으면은 놀러 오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환자분이 있으면 끌고 오시기도 하고. 지난번에는 어떤 환자분은 저희 임플란트 부부가 되게 많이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저한테 이렇게 전화 와가지고 마치고 어디로 오래요. 갔더니 그 소고기 막 마블링 엄청난 거를 굽고 계신 거예요. 비싼 소고기를. 그러면서 아, 지금 이거 몸보신 해야 된다고 먹으라고 고기도 사 먹여주시고. 지역에서 너무 저는 좀 이렇게 재밌게 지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환자들과의 어떤 선을 지키는 게 좋다 할 수 있지만 그거는 그 사람이 또 라이프에 있어서 선을 그렇게 하는 거고, 저도 선이 있지만 저는 제가 또 좋은 환자분들은 친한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라도 없으면 얼마나 제가 좀 심심하겠습니까, 그게. 예, 그래서 환자분들하고의 어떤 관계성이 좋은 게 좀 더 낫다. 네, 소통하기도 좋고, 네, 그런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고요. 자, 결국 이런 걸 잘하기 위해서는 152쪽에 보면 상담 일지로 뭐 동의를 높여라라고 했는데, 이 과목이 사실 동의율에 포커스가 돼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고객 만족이라고 하는 어떤 마케팅 포인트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죠. 상담 일지, 즉 내가 환자를 어떻게 만나고 어떤 얘기를 했고 무엇을 했고 이런 부분을 기록을 남겨놔야 됩니다. 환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내가 이 환자한테 뭘 했는지를 모르면 어떻게 돼요? 오늘도 보면 저기 롤케이크 사오셨단 말이에요, 환자분이. 그러면 그 환자분이 롤케이크를 이렇게 사왔다라고 저는 따로 기록하고 저희 단톡방에도 그거를 올려놔요. 예. 왜냐면 롤케이크 사오셨는데 다음번에 오셨을 때 뭐라고 해드려야 돼요? 아유, 좀, 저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어머님이 사주신 케이크 너무 잘 먹었어요. 뭐 이렇게, 예, 이렇게 롤케이크 이렇게 사진 올려놓는단 말이에요. 감사하다고 인사하는 거, 그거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선물 받았는데 그냥 입 싹 닦고 그러면 주고서 사실 뭐 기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유 되게 잘 먹었어요, 고맙게 먹었어요, 뭐 이런 멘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시스템적으로 환자분이 저희 병원에 뭐 이렇게 선물 사오시면 다 올리게 돼 있어요. 사진 올라가 있는 건 다 그걸 거야. 뭐 이분은 뭐 박카스, 제 우산 빌려드렸거든요. 비 되게 많이 왔잖아요. 제가 그 영상 중에 그 비의 랩소디 올려놓은, 그날 진짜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런데 저도 우산 없는데 그냥 우산 빌려드렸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우산도 갖다 주시고 박카스도 사주시고, 박카스 사주실 돈이면 차라리 우산을 새로 사는 게 더 저렴할 것 같은데 너무 감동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저야 뭐 우리 직원들 우산 뺏었을 생각이었는데, 예, 다행히 여분 우산이 있어서, 예, 그렇게 되고, 보면은 뭐 계속 이런 게 뭐 쌓여 있어요. 예, 그래서 항상 이 감사한 어떤 마음에 대해서는 꼭 표현하는 거 역시 중요하고, 그러려면 기록을 해놔야지 내가 잊지 않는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그래서 어떤 호의를 받았을 때, 네, 진짜 뭐 포장은 그래도 돼, 이렇게 도너츠 같은 거 이런 것도 받은 것도 이렇게 저희 뭐 단톡방에 그래서 먹거리들이 올라오면은 항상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어서 공유하고, 네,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는 거죠. 뭐 먹을 거 되게 많아요, 보면은.
이런 빵도 뭐 이렇게도 사주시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혹시 뭐 일반 치과 위생사분들 중에 저희 치과에 지원자가 있으시면 제가 기숙사도 드릴 테니까 지원을 좀 많이 해주십시오. 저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좀 편해지고 <laughs> 싶어요. 지금 상담도 많이 알려드리고 뭐 필요한 어떤 운영 이런 것들도 해드릴 테니까. 결론은 이 마케팅에 대한 이론을 알고 있으면 환자를 효율적으로 로열티 높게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좀 소개가 좀 된 것 같고요. 제가 뒤에 있는 156쪽에 환자 상황별로 그 성향별로 응대하는 건 넘어갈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IFIT, EFET 요거 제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조금은 달라요. 그거는 제가 성향적으로 분류하는 거고, 여기는 뭐 전문가처럼 하는 사람, 뭐 요구하는 사람 이런데 그 케이스보다 좀 제 방식으로 이렇게 좀 하는 걸 하겠습니다. 162쪽에 다음번에 정말 재밌는 게 나와요. 바로 불만 고객 응대하기 단계라는 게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